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프로그램 마스터 네 번째 객체 지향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보시면 첫째, 객체 지향 프로그램 핵심 개념인 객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객체, 클래스와 객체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볼 거고, 세 번째 객체의 생성, 객체는 어떻게 생성되는지 그 과정을 볼 거예요. 네 번째는 객체 초기화를 위한 생성자, 객체가 생성될 때 초기 값을 설정하는 방법을 볼 거고요. 다섯 번째, 클래스의 상속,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클래스의 상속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볼 것은 객체란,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객체지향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 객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써있는 것처럼 현실 세계의 사물을 프로그래밍으로 모델링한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죠. 우리는 실생활에서 자동차, 학생, 뭐 강의, 강의실 등 수많은 객체들을 접하고 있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램에서는 이러한 실세계의 객체들을 코드 안으로, 그러니까 프로그램 안으로 그대로 가져와서 표현한 것입니다. 이것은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어떤 복잡한 문제들을 마치 현실 세계에서처럼 구조화하고 더 쉽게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객체는 무엇으로 구성될 것이냐? 여기 보는 것처럼 속성과 method로 되어 있습니다. 속성은 객체가 가지는 데이터나 특성을 의미하고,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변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동차 객체라면 색상, 크기, 모델, 현재 속도 이런 것들이 바로 속성 값이 되겠죠. 즉 객체의 현재 상태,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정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속성이 되겠고, method는 객체가 할 수 있는 행동이나 기능을 나타내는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라면 달리기, 정지하기, 뭐 방향 바꾸기, 가속하기 이와 같은 행동들이 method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즉 객체가 어떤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정의하는 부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예시를 보시면 자동차 객체를 이제 예로 들었는데요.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보면 하나의 객체, 그 자체로서 하나의 객체가 되겠고, 여기 속성, 색상, 모델, 뭐 속도 이와 같은 것들이 속성이 되고요. 여기 가속, 정지, 방향 전환 이 부분이 바로 method가 되겠어요. 이처럼 객체지향 프로그램에서는 모든 것들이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겠고, 우리가 다루는 데이터와 그 데이터를 조작하는 기능들을 하나의 묶음, 즉 객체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클래스와 객체의 개념. 우리가 방금 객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객체가 어떻게 만들어질까? 바로 클래스라는 개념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의 가장 중요하면서 혼돈하기 쉬운 클래스와 객체의 개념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클래스를 설명을 드리면, 클래스는 슬라이드에서 명시된 대로 객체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 또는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겠습니다. 마치 아파트를 짓기 위한 청사진 또는 자동차 생산을 위한 조립 도면 또는 붕어빵을 만들기 위한 붕어빵 틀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설계도인 클래스는 어떤 속성을 가질 것인지 또 어떤 method를 수행할 것인지를 정의해 놓은 것이 바로 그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클래스 자체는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자동차 설계도가 움직이는 자동차가 아닌 것처럼, 우리가 붕어빵 틀을 먹지 못하는 것처럼, 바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예를 보시면 car라고 하는 클래스를 정의해 놨죠. 여기 보니까 여기 함수에 해당되는 것이 두 개가 있습니다. Init라고 하는 method와 그 밑에 보면 드라이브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데, init는 어떤 초기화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method가 되겠고요. 드라이브는 어떤 뭐뭐가 달립니다 라고 하는 걸 출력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겠어요. 바로 이것이 이제 car라고 하는 클래스를 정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치 함수의 정의 부분하고 거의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객체, 오자가 있네요. 클래스에 의해서 생성된 실제 instanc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my underbar car는 car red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car라고 하는 뒤에 나오는 car라고 하는 이 부분이 생성자를 호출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종의 함수가 되는데 바로 얘를 호출하는 거죠.
여기 얘를 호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d 컬러 값으로 red를 주면 여기 있는 것처럼 컬러라고 하는 변수를 사용자가 주어진 값으로 초기화를 하는 거죠. 어쨌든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면 자, 객체가 만들어지고 자, 이렇게 만들어진 객체를 my_car라고 했으니까 이걸 통해서 이렇게 method, drive라는 method를 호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my_car가 객체라는 거죠. 실제 메모리를 차지하고 어떤 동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객체를 만들기 위한 정의이고 그 다음에 객체는 그 정의에 따라 만들어진 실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객체의 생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장에서는 이제 클래스는 객체의 설계도다. 그래서 객체는 그 설계도를 따라서 만들어진 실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코드를 통해 이 객체는 어떻게 생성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객체는 클래스를 호출함으로써 생성이 된다. 그래서 클래스 이름 뒤에 괄호를 붙여서 호출한다. 돼 있죠. 그리고 각 객체는 클래스의 설계를 바탕으로 자기만의 공간을 가진다는 거죠. 즉 일종의 함수를 호출하는 거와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생성자라는 걸 호출한다고 했죠. init이라고 되어 있는 얘를 호출하면 이렇게 초기화 작업들을 수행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객체를 생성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가를 보면 크게 세 가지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객체가 생성되면 그 객체를 위한 새로운 메모리 공간이 할당이 됩니다. 이것은 객체마다 할당되는 거죠. 그 각 객체는 독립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공간, 자신만의 속성, 이것들을 저장할 공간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메모리 공간이 할당이 되면 우리가 클래스에 정해 두었던 변수하고 함수들을 해당 객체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두 번째 내용이 되겠고, 그래서 my underbar car 객체에서 보는 것처럼 my underbar car color, 뭐 my underbar car drive 이와 같은 속성에 접근하고 method를 호출할 수가 있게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객체를 생성할 때 특정 초기 값을 바로 주고 싶다면 우리는 생성자라고 불리는 특별한 method, init이라는 method를 클래스 안에 정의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처럼 객체 생성은 단순한 코드 한 줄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객체를 위한 독립적인 공간을 마련하고 그 객체가 클래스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와 객체 생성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 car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고 여기는 이제 컬러, 드라이브, 여기 이제 속성이 되겠고 얘가 method가 되겠죠. 어, 얘는 뭐가 없냐? 얘는 뭐가 없어요. 생성자가 없죠. 앞에서 봤던 init이라고 하는 method가 여기 정의해 놓지 않았어요. 이래도 문제는 없어요. 즉 우리가 사용자가 생성자를 만들지 않으면, init이라고 하는 method를 정의해 놓지 않으면 여기 파이썬이 임의대로 만들어져요. 껍질만 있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겠어요. 자, 어쨌든 여기 밑에 보면 객체 생성 나왔죠? car. 이제 얘를 호출하면 생성자를 호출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 우리 여기 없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이썬이 만들어 놓은 그 생성자 호출되는 거죠. 걔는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 그냥 생성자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두 개, myCar, yourcar라고는 객체가 이 두 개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이것들을 사용해서 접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여기 속성하고 여기 method를 쓸 수 있는 거죠. myCar color, myCar drive 이렇게 쓸 수 있고 your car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객체를 만들고 그 객체를 통해서 속성과 method에 접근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는 것처럼 생성자가 없는. 자, 네 번째 객체 초기화를 위한 생성자. 먼저 우리가 앞에서 객체가 생성될 때 초기 값을 주고 싶다면 생성자를 정의해야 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바로 이 생성자가 이번 슬라이드에서 볼 내용이 되겠습니다. 생성자는 쉽게 말해서 객체가 생성될 때 자동으로 호출되는 특별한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것의 이름은 이렇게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가로 열고 닫고로 되어 있는 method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이렇게 줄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죠. underbar 줄 두 개인데 실제 코드에서 이렇게 보이겠지만 이것은 이제 파이썬 내부적으로 특별한 의미를 갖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생성자의 핵심 그 내용은 뭐냐? 값을 초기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수들이 되겠죠. 그래서 객체가 처음 만들어질 때 필요한 어떤 속성들, 결국 이제 어떤 변수 값들이 되는데 이걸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초기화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자동차라고 하는 클래스를 통해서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나중에 그 색깔도 지정하고 모델도 접근해서 일일이 하려면 귀찮겠죠. 아예 처음부터 객체를 생성할 단계에서 이 컬러하고 모델 값을 주면 이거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는데 바로 이제 그와 같은 목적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미 앞 슬라이드에 언급한 것처럼 생성자를 안 만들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생성자를 안 만들면 그냥 아무것도 수행하지 않는 생성자를 파이썬이 만들어줘요. 그런 의미 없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는 나중에 일일이 속성값을 변경하는데 의도에 맞도록 하려면 밑에 보이는 코드처럼 이렇게 외부로부터 컬러하고 모델 값을 바꿔요. 그 값을 가지고 여기 주어진 컬러하고 모델이라고 하는 두 개의 속성, 변수들이 있죠. 초기화하는 걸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car라고 하는 클래스한테 두 개의 값, 여기 셀프는 이제 객체 자체를 말하기 때문에 이거 전달하는 값이 아니고요. Car라고 하는 클래스, 이렇게 이제 car하고 가로 열고 닫고 여기다 뭐 레드, 무슨 뭐 모델 3 이런 걸 넣어주면 그 값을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값을 초기화해 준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성자를 가지고 근간해서 프로그램을 만들 때 쓰는 거고, 자, 그럼 아까 언급한 것처럼 생성자 없이 속성을 초기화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뭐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값들 넣어주는 거죠. 처음에는 어떤 색깔인지 모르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스피드 또한 0으로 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떠냐? 나중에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자, 우리가 컬러도 정하고 스피드도 정하는 그런 과정들. 앞에 얘 같은 경우는 뭐 컬러도 정하고 모델도 정하는 그런 과정들을 따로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 생성자가 있는 경우는 우리가 붕어빵을 만들 때, 호떡을 만들 때 이렇게 밀가루에다가 그 안에다가 뭐 땅콩이라든가 설탕을 넣어서 이렇게 호떡을 구우면 완성된 상태에서 먹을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생성자가 있는 경우라고 보면 되고, 생성자 없이 속성을 초기화하는 생성자 없는 경우에는 그냥 밀가루를 굽고 나서 나중에 뭐야, 그 밀가루 그 호떡을 반절로 쪼개가지고 그 속에다가 땅콩하고 설탕을 넣어서 다시 붙여갖고 먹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추가적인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생성자 없이 쓰는 경우는. 그래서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롭다. 그래서 우리가 번거롭고 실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화해주는 생성자를 정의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그 생성자는 객체의 탄생과 동시에 기본 설정을 완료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상태의 객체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매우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클래스의 상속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상속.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은 마지막이자 가장 강력한 개념 중 하나인 클래스의 상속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은 우리가 효율적이고 유연한 코드를 작성하는데 필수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식 클래스가 부모 클래스 또는 하위 클래스가 상위 클래스 뭐 이렇게 속성과 method를 물려받아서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유전자를 물려주듯이 부모 클래스의 기능을 자식 클래스가 그대로 물려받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뭐 자식, 부모 또는 하위, 뭐 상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서 좀 복잡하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이미 존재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갖다 쓴다는 개념입니다. 이미 존재하는 클래스를 내가 나중에 클래스를 정의할 때 이미 있다 그러면 굳이 걔를 딱 새로 만들 필요 없이 가져다 쓸 수 있도록 한다는 그 개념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첫 번째 재사용성 금방 했던 거죠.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부모 클래스의 코드를 다시 작성할 필요 없이 자식 클래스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떤 효과가 벌어져요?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코드의 중복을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코드의 확장성을 향상할 수 있다. 기존 코드를 수정하지 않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거나 특정 부분을 변경할 때 상속을 통해서 쉽게 확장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이제 상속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파이썬에서 상속을 구현하는 방법은 매우 직관적입니다. 이 첫 번째 보이는 Animal 클래스가 상위 클래스 또는 부모 클래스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it 이렇게 정의되어 있죠. 그 아래 보면 Dog라고 하는 클래스 옆에 보면 괄호가 붙어 있고 거기에 여기 이미 존재하는 Animal 클래스, 즉 부모 클래스가 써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상속을 구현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눈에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밑에 보이는 Dog 자식 클래스는 앞에서 언급한 Animal 클래스의 어떤 속성이라든가 method를 상속을 받아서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별도의 자기만의 method가 있고 부모 클래스에는 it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이렇게 이 클래스에는 마치 여기 있는 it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 개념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dog라고 하는 클래스로부터 mydog이라고 하는 객체를 생성하면 원래는 이것만 있었잖아요. 이 안에. 그런데 얘는 이걸로부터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method를 다 접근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속처럼 쓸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식 클래스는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재정의해서 사용할 수 있다. 즉, 상속을 받았는데 그대로 써도 되고, 또는 상속받은 여러 개의 method 중에서 뭐 한두 개만 내가 고쳐 쓰고 싶다. 10개인데 8개는 그대로 쓰고 2개는 내 입맛에 안 맞아. 고쳐 쓰고 싶다. 그러면 다시 그 정의를 해주면 되는데 그게 바로 재정의란 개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부모 행동을 물려받되 자식 클래스에서 그 행동을 자식에게 맞게 구현할 수 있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객체 지향의 다양성을 구현하는 핵심 요소가 되겠고, 상속은 코드를 modular하고 계층적으로 구성을 하며 효율적으로 관리해 줄 수 있도록 하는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파일 간의 상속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프로그램이 작은 경우는 파일 안에서 여러 개의 클래스를 정의해 놓고 그들로부터 상속이라는 개념을 정의할 수 있는데, 만약 큰 프로젝트라면 클래스가 여러 개의 파일로 나누어서 관리될 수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다른 파일에 정의된 클래스를 import하여 상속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면 부모 클래스 animal이라고 하는 부모 클래스가 있죠. 물론 실제는 작은데 크다고 전제하는 겁니다. 이것은 animal이라는 파일 속에 들어있고요. 그 밑에 보면 자식 클래스 얘는 dog라고 하는 파일 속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자식 클래스에서 위에 있는 animal 클래스, 다른 파일에 있는 얘를 우리가 사용하고 싶다면 바로 이렇게 import 문을 통해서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animal 클래스를 import 하는데 그 파일명은, 얘가 이제 파일명은 이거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클래스는 얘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import 시켜서 사용을 하게 되면 dog 클래스는 animal 클래스가 그 animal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my name이라고 하는 main이라고 하는 파이썬 파일에다가 이걸 정해 놨어요. 이곳에 보면 dog로부터 객체를 정의했고 뭐 객체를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도 dog 클래스를 import해서 객체를 생성하고 부모 클래스 method와 자식 클래스 method를 호출할 수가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얘를 import했고 또 여기 실제 메인 프로그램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import해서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일 간의 상속을 사용할 때는 import 경로하고 폴더 구조가 올바른지 반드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클래스 상속과 파일 간의 상속을 통해서 코드의 재사용성과 유지 보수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 시간이 됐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 내용에서는 클래스가 무엇인지 그 정의를 알아보았고 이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클래스와 객체의 개념 그리고 실제 이제 객체를 생성하는 걸 해봤어요. 그리고 객체 생성을 위한 생성자의 역할이라든가 그 내용을 봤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실제 실무에서는 더욱더 많이 쓴다고 할 수 있는 클래스의 상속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객체 지향 프로그램에서는 현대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가장 강력한 패러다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클래스를 사용해서 객체 지향 프로그램의 어떤 구현을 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할 때 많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